오늘도 찬스! 여러분 이맘때 되면 많이 기다리시더라고요. 선크림. 선크림 신상을 좀 모아봤습니다. 올리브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아, 또 특징이 있어요 이번 시즌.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분석 들어갈 거고, 얼굴에 다 발라볼 거고, 끈적이 볼 거고, 밀착력 볼 거고, 뭐 다 볼 거예요. 선크림은 그냥 생활 필수품처럼 발라야 돼요. 최신상 출시한 제품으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라운드랩 동백 딥 콜라겐 탄력 선세럼이에요. 오십 밀리리터 하나, 칠 밀리리터 하나가 이렇게 정가는 이만 팔천 원입니다. 코스맥스 제조고 콜라겐 탄력이라고 한 거 보니까 좀 콜라겐 성분들을 포커스한 것 같아요. 마이크로 쿨링 캡슐을 해서 미세 캡슐이 melting돼서 열을 낮춰주는 성분, 빛으로 인해 자극받아 생기는 광노화 밀착방어 독자 특허 성분, 동백 콜라게놀 티엠, 저분자 콜라겐, 베이비 콜라겐, 글루 콜라겐, 역시 콜라겐 성분들을 넣고 수분 탄력 에센스가 칠십삼 퍼센트, 요게 좀 키포인트네요. 이렇게 뾰족 팁이에요. 그럼 섬세하게 좀 구석구석 잘 바를 수 있겠죠? 어, 흐르는 제형이네요. 세럼이니까. 근데 제가 아까 초반에 특징 말씀드린 게 올해 선 세럼류가 많이 나왔어요. 세럼처럼 가볍고 좀 묽게 만든 제형, 그러니까 제형에 대한 좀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이번 시즌이. 싹 빨리 싹. 그러니까 이게 요즘에 선크림이 무거워서 잘 안 바르잖아요. 끈적거리고 딱 막 쉬는 느낌이 싫어서. 그래서 올해 좀 세럼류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벌써 시작부터 잘 만들어. 그냥 쫀쫀한 세럼 딱 바른 느낌이에요. 당연히 이제 백탁 없죠? 향은 무향, 뭐 인공향 아예 없고 정말 쫀쫀한 세럼 바른 것 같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유분스러운 느낌의 쫀쫀함은 아니거든요. 딱 수분이 딱 꽉 찬 느낌의 쫀쫀함이거든요. 딱 맞죠? 스미면서 좀 라이트하게 바뀌어요. 슬슬슬. 눈도 발라볼까? 어, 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화장 네, 잘 붙습니다. 근데 이 제형이 잘 붙을 수 있는 제형이에요. 어, 약간 뽀송뽀송해졌어요. 정말 수분 세럼 같은 제형이에요. 해볼게요. 사, 삼, 이, 일. 음, 하나. 근데 지금 이게 딱 발라도요, 완전 수분감이고 점점 점점 딱 스며서 라이트하게 바뀌어서 기름이 막 올라올 것 같진 않거든요. 이 질감이 좀 잘 만든 제품인 것 같습니다. 가볍게 물제형으로 완전 물제형 바르고 싶은 분들은 요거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장도 안 밀리네요. 봐봐, 선세럼 또 나왔지. 구달 어성초 진정 히알루론 선세럼 만들었고요. 오십 밀리리터, 이십 밀리리터 두 개 넣어놔서요, 이렇게 세트로 했어요. 기획 세트. 가격은 이만 육천 원이 정가입니다. 그래서 열광 자차래요. 어, 이런 거 잘 죠. 열광. 그래서 열노화 광노화 차단해준대요. 히알루론산도 넣었대요. 왜냐면 이제 자외선 맞으면 수분 빠져나가니까. 그리고 시원한 거 요렇게를 좀 많이 강조하는 것 같아요. 라운드랩은 이렇게 해도 물처럼 떨어졌죠. 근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라운드랩보다는 조금 더 힘이 있다. 이 롤링할 땐 상당히 유사해요. 뭐 개눈 감추듯 선 세럼이니까, 세럼류니까. 그 자외선 차단제류의 베이스 추위, 베이스 냄새가 있어요. 무향인데요. 그 냄새 쭉 진짜 조금 나요. 뭐 대세 지장은 없습니다. 좀 시간 지나봐 알 것 같은데 쫀쫀해요. 이 느낌은 아까 라운드랩과 유사해요. 근데 난 라운드랩보다는 조금 더 쫀쫀하면 오래 갈 것 같거든요. 아까 제형도 그랬고.
어, 잘 발린다. 라운드랩보다 이게 좀 미끌미끌하게, 조금 더 미끈미끈하게 발려요. 이게 장점이자 단점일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눈도 발라볼게요. 뭐 눈시림 이런 거 저는 개인적으로 없고 이게 조금 더 시원해요. 히알루론산 수분 성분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라운드랩보다 조금 더 미묘해 광이 조금 더 나요. 구달게. 코스맥스 제조예요. 같은 코스맥스긴 하네요. 구달에 수분감 더 있는데 때처럼 밀리고 지금도 이거 없어요. 쿠션까지 하고 똑같이 이게 봤잖아요. 이 라운드랩이 더 산뜻해요. 시간 지났을 때 더 뽀송해요. 유분기라기보다 수분기가 더 아직 좀 쫀쫀하게 남아있어요. 봐봐요. 네 개 붙었어요. 당연히 만져봤을 때 여기 질감이 쫀쫀해요. 훨씬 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수분 쫀쫀 선세럼인 것 같아요. 구달건. 앰플 바른 쫀쫀함. 요 정도 질감 좋아하시면 요거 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즈앤트리입니다. 이즈앤트리 히알루론산 프레쉬 선세럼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뽀뿔이고 가격은 이만 이천 원이에요. 한국콜마 제조예요. 뭐 non-comedogenic formula. 선세럼이에요. 선크림 같은 디자인이다. 시원하게. 번들거림 없는 데일리 수분 자차래요. 초경량 airy fit. 되게 투명하대요. allantoin, ectoin, 피부 장벽 케어 이런 거 좀 넣네요. 역시나 뾰족 팁. 아, 앞에 두 개 구달과 라운드랩 중에 가장 더디 떨어지고 이 top 모양 그대로 내려오네요. 아, 근데 완전 퍼트리니까 밀키하게 바뀌어요. 이게 가장 묵직하고 되직하게 발립니다. 젤 크림과 그냥 젤 아닌 크림, 일반 크림의 중간 텍스처? 이거만 그냥 바르는 씬만 딱 들어가면 이건 약간 크림 같은데요? 근데 뭐 되게 무거운 크림은 아니지만 크림 맞습니다 라고 할 만큼 무향이에요. 어? 앞단보다 조금 더 무게감 있게 발려요. 근데 되게 무겁게 막 진짜 본투비 크림처럼 발리지 않지만 앞에 게 워낙 묽었어서 음, 좋다. 아, 정말 피부 쫀쫀하게 잡아줍니다. 눈도 해볼게요. 음, 눈시림도 저는 개인적으로 없어요. 근데 내가 예상컨대 요즘 만드는 선크림 진짜 눈시림 잘 잡더라고요. 쫀쫀한 젤 크림 같은 거 있죠? 그거 딱 바른 느낌이 나요. 음, 약간의 쿨링 느낌이 있고 되게 피부가 편안한 느낌을 딱 받는 것 같아요. 화잘먹으로 쓰기 좋을 것 같은데? 음, 잘 만든다. 요즘 왜 이렇게 상향평준화가 된 거야? 이러면 내 컨텐츠가 재미가 없어지잖아요. 음, 예, yes, yes. 좋아요. 이 후감은 구달과 유사해요. 근데 구달보다 조금 더 라이트한 것 같기도 한데. 오, 사, 삼, 이, 일. 하나. 얘랑 비슷해요. 이거 되게 반전이다. 이걸 라운드랩은 지나, 좀 지나가니까 아, 뽀송해요 라고 했죠. 근데 얘는 지금 이즈앤트리는 뽀송하지 않고 딱 좋아요. 뽀송한 순서가 이렇게 이렇게 세럼, 세럼끼리 비교하면 이렇게 해요. 근데 하나 붙었어요. 붙은 건 완전 뽀송한, 마무리 좀 지났을 때 후감이 뽀송한 거랑 똑같게 붙었어요. 이 셋 중에 찬석씨 뭐 쓸래? 오찬 뭐 쓸래? 나 이거 쓸래요. 적당 뽀송의 산뜻인데 쫀쫀함도 있고 일단 피부가 좀 편한 느낌을 받고 어 이거 사랑받을 것 같은데 이즈앤트리? 중간의 느낌이에요. 세 개 중에 선세럼 중에 모든 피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남자분들까지도요. 드디어 이제 크림 나왔어요. 이제 크림 나올 거예요. 세럼 끝났어요. 이제 크림 나왔어요. 더무 코스메틱의 선두주자 라로슈포제가 나왔어요. 시카플라스트 밤 비 파이브, 진짜 유명한 재생크림인데 이 버전에 선크림이 나왔어요. 자외선 받으면, 태양 받으면 선번도 일고 피부 손상되니까 재생을 일으키면서 선차단 되겠지? 이걸 노린 것 같아요. 로션이랑 시카플라스트 비 파이브 크림까지 작은 거 넣어서 삼만 사천 원에 샀어요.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뽀뿔이고요. 사십 밀리리터입니다. 이 친구는 전문 관리 후 사용 가능한, 약간 에스테틱에서 뭔가 관리 레이저 받고 쓰라 이런 뉘앙스인 거죠. 전형적인 크림입니다. 약간 베이지스러운 컬러, 미묘한. 아, 역시 전형적인 선크림. 아, 이 화학적인 향이 확 나는데? 되게 쫀쫀해요. 진짜 시카플라스트 비 파이브 바르는 느낌 나요. 무겁다 느낄 수 있어요. 아, 유분기 있어요. 좀 더디 하얗게 먹는 것 같더니 약간 이거 혼합자차인가? 이제 뭐 하얀 거 없이 먹고 약간의 그 유분기스러운 게 있어요. 향이 이제 롤링해서 퍼트리고 스미니까 조금 아까보단 덜한데 딱 첫 향기가 이게 뭐 어떤 향입니다 라고 말을 못하겠지만 이게 화학적인 향이 좀 있어서 따볼게요. 어, 엄청 힘 있는 제형이에요. 시카플라스트 밤 같은 느낌이에요, 제형 진짜. 지금 당장 괜찮은데요? 근데 이게 딱 유분기 있는 광이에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건성이어서 유분기 원해요 하신 분들은 쓰시면 좋을 것 같고, 가을 겨울에 쓰긴 좋겠죠. 근데 여름에 제일 중요한데 그럼 양을 좀 줄여 써야 되는데 선크림도 정해진 어느 정도 좀 공식적인 오피셜한 양이 있잖아요. 근데 어쨌든 정말 건성, 속까지 다 정말 바싹 마르는 건성분들은 좋아할 것 같고, 시카플라스트 좋아했던 분들은 뭐 요거에 대한 애정이 있을 것 같은데 무거워요. 딱 오일리한 느낌이 있어요. 기름이 동동 뜨는 느낌까지는 아니거든요. 음, 밀리거나 이러진 않아요. 미는 타입의 팩트들 있죠. 그거 조금 조심할 필요는 있는데 두들겨서 했으실 경우 다 두들겨서 했으니까 어, 밀리거나 이런 건 없네요. <laughs> 많이 묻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아홉 개 붙었어요. 아홉 개. 그러니까 가장 무겁고 가장 오일기가 있어요. 아홉 개. 땀 유분 폭발을 조금 예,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라로슈포제 더마 코스메틱의 또 이제 양대산맥 우리나라 거 에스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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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마 UV 삼육오 비타C. 아, 비타민C가 있나봐요. 광채 수분 선크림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뽀뿔이고요. 사십 밀리리터고 어, 코스비전에서 제조했고 아모레퍼시픽 제품입니다. 역시 이십 밀리리터짜리 같이 들어있어요. 삼만 천 원. 역시 삼자로 시작되네요. 어, 비타씨니까 칠 일 만에 잡티 개선이래요. 잡티에 완전 포커싱이 돼 있네요. 너무 궁금한데? 저 진짜 다 처음 써보거든요. 어, 색깔은 아까 라로슈포제랑 비슷한데요. 묽어요. 아까 오히려 이즈앤트리 같은, 아, 확실히 라로슈포제 선크림보다 훨씬 더 라이트하게 발립니다. 되게 매끈하게 발린다. 발림성은 되게 좋네요. 완전 무향. 아, 세럼 같다. 크림인데 이게 또 크림인데 세럼 같네. 이 두 개 딱 비교하면 이건 진짜 기름기 도는 이 발림이고 얘는 수분기 도는 발림이긴 해요. 에스트라가. 눈.
괜찮아요. 아, 근데 후감 비슷해. 내 촉이 맞아. 이게 조금 수분기가 조금 더 있다는 느낌이지 후감은 상당히 유사해요. 비슷해요. 아, 근데 여기 약간 따끔 아닌가? <laughs> 아닌가? 아, 다 조용해봐 지금. <laughs> 지금 이거 앞광대 피부한테 얘기를 들어봐야 돼. 아, 오케이. 아, 오케이. 따끔은 아니고 약간 이렇게 사한 느낌 살짝 여기 왔지 왜? 네, 근데 비타민C 내가 좀 취약해요. 유도체는 괜찮은데 약간 좀 취약해서 어? 응? 어? 약간 이런 거 약간 화장은 잘 붙을 것 같아요. 나 약간 자극감 있어요. 개인차 있어요. 진짜 개인차 있는 영역에 여기는 따갑지 않고 막 아프고 쓰리고 이런 느낌 아닌데 약간 진짜 조금 화한 느낌 살짝 있어요. 여기 밀리는 거 없죠? 근데 라로보다 훨씬 가볍긴 해요. 아, 이렇게 다섯 개. 유분 기름기 느낌이 살짝 있어요. dermo cosmetic 이 라인들을 좋아하는 믿음이 있는 분들은 써보시되 어, 지금 쭉 비교를 해보니까 답이 나온 게 전 지금 여기 약간 알싸한 느낌이 진짜 미세하게 아주 미세하게 있는데 전 느낌이 있거든요. 그 느낌이 있어서 이건 너무 개인차 영역이라 참고 부탁드리고, 라로와 비교하면 조금 더 수분기의 느낌이지만 얘도 역시나 기름기는 있습니다. 다음 친구, 제 채널에서 이 브랜드 잘 노출 안 한 것 같아요. 라네즈. 라네즈 워터뱅크 유브이 베리어 선크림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뽀뿔이고요. 기획 세트고 역시나 watery texture고 easy washable 잘 씻기고 non-comedogenic. 어, 여행 전문 크리에이터 원진님과 함께 같이 요거를 기획 개발하셨대요. 열 차단, 미세먼지 차단, 어 요런 거 있네요. 유브이 차단, 뭐 삼중 차단 요 요런 게 있네요. 블루 히알루론산, 블랙베리 추출물, 알란토인. 역시나 수분과 자극 진정 요런 거. 스킨케어 성분 칠십팔 점 삼 퍼센트. 오. 와, 이거 세럼인데? 아까 말씀드린 워터뱅크잖아요, 라네즈가. 야, 이거 선세럼 같다. 이거 선세럼 저리 가라다. 유일하게 인공향이 있어요. 꽃향 같은 fruity floral 같은 향이 있는데, 아니 나는 그냥 아싸리 정말 자외선 차단제 그 화학적인 향이 너무 셀 바에 너무 자극적이지 않는 향에서 막 알러지 유발 향이 아닌 이상 난 약간 느는 게 다 낫다고 봐. 너무 향이 별로면. 수분 앰플 한 세 번 바른 느낌? 라네즈 워터뱅크가 유명하잖아요. 엄청 잘 발려요. 아, 근데 어떤 분이 이 향이 얼굴에 바르니까, 코 옆에 바르니까 어떤 분이 이 향이 음, 향 바르는데 이럴 수도 있겠다. 음, 근데 이것도 약간 미끈미끈 기름기 있지? 이거 유분기가 좀 많은데? 워터뱅크인데 오일뱅크 아니야? 미끌미끌한데? 남자들은 안 쓰겠는데? 화장은 뭐 기본적으로, 아니 화장은 잘 붙어요. 그리고 눈시림 같은 것도 없어요. 근데 좀 시원한 느낌은 살짝 있는 것 같긴 하다. 답답한 무슨 방패막 같은 느낌은 아닌데 손 씻고 싶은 약간 이건 오일기 있는데? 아, 아홉 개 붙었어요. 그러니까 딱 오일 그 있어. 쫀쫀함인데 오일리의 느낌이야. 나는 아 아쉽다. 나는 너무너무 건성이에요. 선생님 쓰세요. 근데 아 이거 남자분은 절대 못 써요. 남자분들은.
바른 지 한 삼십 분, 삼십오 분 지났어요. 그래서 얼추 먹었어요. 먹었는데 피부톤 탄력까지 측정되는 또 샀어요, 하나. <laughs> 피부톤 삼십일, 수분 이십삼, 유분 오십육, 탄력 사십삼, 구달. 피부톤 삼십삼, 수분 이십팔, 유분 오십사, 탄력 사십육. 이제 이즈앤트리 갑니다. 피부톤 삼십구, 수분 이십사, 유분 오십오, 탄력 사십사. 그리고 이제 라로슈포제인데 라로슈포제 크림답게 이게 덩어리진 게 다 안 먹었어요. 피부톤 사십육, 수분 삼십, 유분 오십삼, 탄력 사십육. 그 다음 에스트라입니다. 피부톤 사십삼, 수분 삼십일, 유분 오십이, 탄력 사십팔. 라네즈입니다. 피부톤 사십일, 수분 삼십이, 유분 오십이. 자, 이제 기기에 의거한 일 등 뽑아볼게요. 일단 첫 번째 피부톤 일 등이 이 기기상이에요. 참고용입니다. 라로슈포제가 피부톤 일 등이고요. 수분감 일 등은 라네즈가 일 등이래요. 이게 수분감은 좀 낮대요. 사실 내가 봤을 때 크림이 당연히 수분 유분감이 오래 갈 수밖에 없어요. 이게 다 정상 같거든요. 유분 일 등이 시간 지나니까 이거죠, 라운드랩. 어, 유분은 큰 차이 진짜 없대요. 탄력 일 등이 라네즈, 에스트라 공동 일 등. 유수분의 갭 차이가 가장 시간 지났을 때 적었던 게 다시 라네즈가 일 등이래요. 또 사면 뭐 살래? 라고 물으면 저는 선크림 좋아하는 지금 보는 라로슈포제, 에스트라, 라네즈는 조금 아쉬워요. 오히려 선세럼 쪽에 끌렸어요. 오늘 제가 갖고 온 여섯 개 중에는 라운드랩과 이즈앤트리 두 개가 조금 끌리는데 재구매 의사가 있는데 이 둘 중에 뭐 살래 하면 저는 이즈앤트리 살래요. 그 선크림과 선세럼 중간 제형이 좋았던 것 같아요. 전 선크림 좋은 건 좀 묵직하게 잡아주는 걸 좀, 그러니까 좀 지속력에 대해서 선크림 좀 아까도 보시면 지속력이 선크림류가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건 장점, 바를 때 부드러운 장점, 선세럼 이 두 개를 좀 같이 쥐고 있는 게 이즈앤트리 같아요, 저는. 요거는 또 참고해 주시고 결국은 내 취향에 맞으니까 특히 리뷰 많이 보세요. 이 선 제품들은 리뷰를 많이 보시는 게 유리해요. 왜냐면 검증된 거 쓰는 게 좋아요. 뭐 별점 높은 것부터 낮은 거 다 전 보거든요. 시간을 갖고 여유를 갖고 그래야 실패 확률이 적어요. 또 나에게 맞는 걸 또 찾아가면 될 것 같아요. 신상 선 제품은 공통점들은 되게 잘 만든다. 그리고 대부분 눈시림 거의 없고 화장 잘 붙는 건 되게 기본 옵션이다. 상향 평준화가 작년보다 또 된 것 같다. 그리고 또 좋은 선크림 선 제품 있으면 또 댓글 달아주세요. 그것도 써볼게요. 물러갈게요. 여러분 자외선 차단제 필수입니다. 그리고 오찬도 필수입니다. 오늘도 찬스!